자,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살의 의사소통이라는 게 있습니다. 자살의 의사소통은요, 죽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내가 죽으려고 한다는 신호를 보냅니다. 근데 그 gatekeeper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그 신호를 감지해서 저 사람 힘이 든가 보다, 저런 힘든 생각을 하고 있나 보다 하고 도움을 요청을 하고 이제 도움을 주는데요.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어머, 저 사람 왜 저러지? 좀 이상한데? 하고는 그냥 넘깁니다. 그런데 막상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이 삶을 그렇게 마감하게 되면 상처를 받습니다. 죄책감이 듭니다. 살아남은 자의 죄책감. 내가 뭔가를 했어야 되지 않나? 할 수 있었지 않나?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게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우울하거나 불안하거나 뭔가 정신건강의 어려움을 경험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우울이나 불안은요, 마음이 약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. 우리가 생각하는 질병이고 질환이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벗어날 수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아차릴 수 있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